여기는 청구동 황토집이라는 식당입니다. 식당인데 우리 그 황토집 식당 사장님 아들 김지철, 장래 트로트 가수 지망생인가 지금?
예.
어, 분이 자 트로트를 한 곡 부르겠답니다. 아, 노래는 들어보세요 한번 일단. 자, 시작! 박수 박수 박수! 자, 이 집에서 얼마나 맛있는 거냐면 노래 부르세요, 노래 부르세요.
네.
이야, 아, 이렇게 맛있는 거 자 준비했습니다. 우리 지철이가. 짜짜짜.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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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럼. 아이.
안 한다. <laughs> 아직 시작 안 했지.
야, 인물도 좋다. 이제 겨우 스물네 살밖에 안 먹었어요. 군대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습니다. 애는 있나 모르겠어. 그건 내 알바랑 있어?
있, 예, 없어.
<laughs> 없어 없어.
네. <laughs> 없어, 없어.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옥 자옥 자옥이었어요.
싸. 우와. 아싸 아싸.
그 사람 어깨엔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이야, 표정 좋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아싸 아싸.
자옥아
자오가,
자옥아
짜우가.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
아, 좋고 좋고.
자옥아
아, 순대기다 순대기 순대기.
자옥아
예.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옥아
자오가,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옥아 자옥아.
오, 야, 이거 보통이.
와, 목사님 멋져?
오우. 오, 박수 박수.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아, 이절, 이절 해야지, 이절 해야지.
그 이절 해야 이절.
야, 이절해야지.
가수가
당연히 이절은 가수 이절 하는 거야.
네.
우리나라 일절 하는 거지. 아, 멋져. 김지철,
네, 네. 지금 바로 내 이태호한테 연락해줄게.
아, 이 집의 만요리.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아까
통화해.
묵은지, 등뼈찜,
묵은지 등뼈찜.
이, 예, 이태호와
등갈비찜, 등갈비찜,
아, 좋습니다.
이태호.
등갈비찜. 묵은지
어.
묵은지 등갈비.
등갈비찜이랍니다. 이거 맛있습니다.
바로 통화해줄게.
이야, 보글보글 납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자, 시작했습니다. 이 절. 전화 왔습니다. <laughs> 와, 표정 좋고 제스처 좋고.
아, 예.
아, 아, 아.
바람만 불어도
오싸.
구름만 떠가고 깜빡깜빡 생각이 난다.
깜빡
이야, 이게 스물네 살 맞아?
자옥아
자오가,
쉰네 살 아니야?
자옥아
자옥아.
내가 내가 안 잊을 사람아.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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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
빠바라바바밤.
자옥아
자옥아.
자옥아
자옥아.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옥아
오, 우와, 야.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옥아
이야, 이게.
어우, 예.
자옥아.
자, 박수 준비! 박수! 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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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맞지, 맞지, 맞지.
건강하게 항상
오케이, thank you.
아유,
반가워, 고마워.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오케이. 아.